올해가 그 용의 해입니다. 용의 해에 또 이렇게 오는 그 사월 초파일 아주 그 특별한 또 결합이 되죠. 용은 그 진취적인 그런 남성적인 그 힘의 상징입니다. 그리고 초파일에 그 연꽃 무늬의 그 암시가 있죠. 굉장히 그 여성적인 그 덕이라든지 또 행운 또 포용의 암시를 갖습니다. 이렇게 되면 그 음양 균형 또 음양의 그 조절이라는 그 풍수의 최고 단계의 그 질서를 뜻합니다. 용도 또 입에 물고 있는 그 여의주가 행운의 그 암시를 갖죠. 마찬가지로 연꽃 문양도 행운의 그 상징입니다. 초파일에 그 연등을 거는 그 이유가 복과 그 행운을 불밝히는 그런 의미거든요. 또 이런 그 뜻깊은 날 그 집에서 간단하게 또 여러분들께서 그 해주면 좋은 집으로 또 돈복과 그 행운 또 축복을 그 끌어당길 수 있는 그런 그 풍수 방법이 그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. 이를 위해서 그 여러분들께서 그 손바닥만한 그 종이를요, 원 모양으로 그 둥글게 그 한 장 오려 주십시오. 이렇게 그 둥글게 그 원형으로 오린 그 종이 위에 붉은색으로 여러분들께서 그 복복자를 그 써주시면 되는데요. 한자로 그 복복자를 적으시면 되고요. 또 한글로 적으셔도 무난합니다. 이렇게 그 둥글게 오린 그 종이 위에 붉은색으로 그 복자를 쓰셨다면 집에서 그 해가 지는 그 서쪽, 이렇게 그 집의 그 서쪽 한쪽을 그 정하셔서 이 펼친 채 이 복복자가 그 잘 보이게 두시면 됩니다. 이렇게 그 하루 동안 두신 후에 두 번 접어서 버려주시면 또 풍수 방법이 끝이 납니다. 뜻깊은 그 사월 초파일에 또 하게 되는 집으로 또 행운과 상스러운 그 기운을 가득 또 불러들이는 그런 그 재수 있는 그 풍수 방법이 되어줍니다. 그런 그 풍수 암시를 또 우리가 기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이런 그 풍수 시도는 이런 날 그 날이 갖는 그 의미와 또 절묘하게 그 조화를 이루게 됩니다. 초파일의 그 상스러운 그런 암시와 함께 돈복을 그 크게 불러들이고 또 액운이나 그 불행이 될 일들은 내쫓아주는 그런 그 암시를 풍수 암시로 우리가 또 거둘 수 있다는 것입니다.